자석 놀이. 붙어라 붙어라 나에게 붙어라. <laughs> 나리는 자석을 들고 다니면서 자석이 좋아하는 것들을 모으러 다녔어요. 자동차 자석이 나리를 불렀어요. 난 너무 무거워서 내 손가락으로 올라갈 수가 없어. 나를 들어주면 내가 붙을게. 좋아, 걱정하지 마. 내가 너를 안아줄게. 나리는 자동차 자석을 안아서 들고 가면서 또 노래를 불렀죠. 자동차 자석이 있습니다. 자동차에 타실 손님은 빨리빨리 오세요. 나리의 이야기를 들은 과일 자석들이 몰려왔어요. 저희들을 태워주세요. 저희는 여행을 가고 싶으나 데려다주지 않아 꼼짝도 못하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리로 모시겠어요. 과일 자석을 알아서 자동차 자석에 앉혀주었어요. 붙어라 붙어라 나를 붙어라. 자석들은 줄을 서서 모였어요. 바퀴 달린 자석들이 몰려왔지 뭐예요. 다 나한테 싫어. 바퀴 달린 자동차 자석에 자석을 모두 실어 함께 노래를 부르며 길을 떠났어요. 너무 힘든 자동차는 쉬고 싶었죠. 다들 자동차에서 내려왔어요. 우리 다 함께 모양나라를 만들자. 아름다운 정원도 만들자. 나리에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주었어요. 고마워, 고마워. <laughs> 너무너무 배가 고팠거든. <laughs>